안녕하세요. 사람들의 세줄일기를 읽어드리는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배혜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일기의 주인공은요. 도전 자체만으로도 울림을 주는 분입니다. 쉰아홉, 아줌마, 유학생. 어떤 설명이 더 필요할까요? 인생의 자서전 같은 일기를 들려드릴게요. 쉰아홉, 아줌마 유학생의 세줄일기. 덥다. 팔 년 전 그날도 이랬다. 일 년짜리 학생 비자 소지. 외국인의 집 구하기, 잡 구하기. 리스트에 적힌 inspection 열 군데를 다 돌기에는 너무 더운 사십이 도 토요일이었다. 우여곡절 집을 구하고 가구도 채우고 쉐어도 꽉 찼다. 이제 잡을 구할 차례. 영어도 안 돼, 나이도 많아. 가져온 돈 절반이 벌써 없어졌다. 급한 건 마음뿐. 영어학교에 등록을 하러 갔다. 푸동공항에서, 멜번공항에서. 영어 실력은 이미 평가받은 터여서 elementary 반에 배정된 거에는 놀라지도 않았다. 영어를 해야 밥 먹고 살 수 있다. 어딜 가나 최고령자여서 내 이름은 Auntie 메리다. 내 이름이 기억하고 부르기가 어렵다며 선생이 영어 이름을 붙여줬다. 메리. 정말 아줌마 스타일 이름이다. 어쨌거나 돈 쓰는 만큼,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만큼 영어가 조금씩이나마 늘어가는 건 사실이었다. 선생이 뭐라 말하는지 알아듣는데 한 달이 걸렸지 싶다. 영어는 그렇다 치고 낯선 곳으로 가면 방향 감각을 잃고 길을 헤매기 일쑤여서 집, 학교, 일. 다람쥐 쳇바퀴 돌듯 다니는 길만 다녔다.
통장 잔고가 무서운 속도로 줄어들어가니 어떻게든 일을 구해야 한다. 취업 정보를 뒤져 용기를 내어 전화했는데 영어가 선인장 가시처럼 가슴을 마구 찌른다. 팔 년의 시간이 그렇게 후딱 지나가 준 건 아니다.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여기서 뭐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지만 이제 한국엔 돌아갈 수 있는 집도 절도 없다. 슈퍼문이다. 보름달을 보면 왜 고향 생각이 더 날까? 괜히 코끝이 찡해진다. 오늘의 세줄일기 어떠셨나요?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통해 연재되는 사람들의 세줄일기는 매주 월요일, 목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사람들의 세줄일기는 세줄일기 어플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세줄일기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다음 일기로 또 만나요.